프리채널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오늘은 무엇 하며 놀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획득해보자. 잔뜩 플레이해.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잘 부탁해. 쿨하고 멋진 채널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갈 거야. 앞으로 잘 부탁해. 플레이할 노래를 선택해줘.
눈부셔 반짝반짝 우리 함께 기다려온 그날이 어려움.
노래 결정! 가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헤어 액세서리 top! Bottom! 귀여워. 슈즈! 멋진데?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 거야? 베스트 샷 아이템!
프리티켓을 스캔해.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팔로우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줘. 응, 힘이 되어주지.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가자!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팔로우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줘. 반짝이는 등장!
살살 부탁해. 이 그룹으로 괜찮아? 온에어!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채널 아이돌이 돼서 반짝이는 방송을 만들어보자.
와! 간다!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쿨하게 프리채널 온에어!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내게 전할래 설레는 마음 가득 담아서 나만의 색으로 물들여진 채널 탄생해.
좋아요. 퍼펙트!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꼭 닮아 가장 아끼는 코디를 입고 행복한 미소를 지어 보여주는 거야.
하나, 둘, 도전! 간다! 트윙클 포즈! 프리채널 코디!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사랑받고 싶은 마음 알아. 두근두근 언제나 숨겨두고 있었어.
퍼펙트! 가자! 하나, 둘, 도전!
누가 날 팔로우 해준다면 힘이 나 날아가 저 하늘 향해.
러브리! 프리즘 스톤 걸즈 콜렉션! 계속해서 신나게!
눈부셔 반짝반짝 우리 함께 기다려온 그날이 왔어.
좋아요!
꿈의 꽃 피워낼 수많은 빛의 온 세상 행복으로 이어지게
퍼펙트! 도전! 더더더 가자!
마법 멋진 무대가
도전! 와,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바로 지금 시작될 거야.
저건 운명의 순간. 트윙클 버튼을 눌러줘. 트윙클 버튼! 모두 고마워.
샤샤샤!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새로운 팔로워를 소개할게. <laughs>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예! 좋아요를 해준 친구가 있어. 좋아, 와글와글.
축하해. <laughs> 기뻐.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채널 링크가 올라갔어. 새로운 마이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봐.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채널. Best Shot Station start. Photogenic. 찰칵찰칵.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라미예요. 최신 코디를 소개합니다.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하고 반짝이는 코디를 획득해봐요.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 이걸로 결정할래?
모모가 모모하고 있어. 아니, 몰두하고 있어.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 야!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